자, 쎈님입니다. 자, 오늘은 시장이 단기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. 예, 그래서 하락폭이 좀 심했지만 그래도 폴라리스세원, 폴라리스세원 요 자리에서 한번 잡아봤습니다. 예, 그랬더니 고가 이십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. 그리고 딥마인드, 자, 요 자리에서 한번 잡아봤습니다. 예, 고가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한국전력, 한국전력 요 지지하는 자리에서 한번 잡아봤고요. 예, 고가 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, 추가적으로 엔엑스티에서 뭐 추가적으로 상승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우진엔텍 요 자리에서 한번 잡아봤고요. 예, 넥스트에서 거의 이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뭐 늘 구독을 해두시면 늘 좋은 종목을 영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뭐 덤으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주식이 힘든 분들께서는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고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하시면 늘 힘있는 종목들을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쎈님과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주식을 하는 모든 분들께 행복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